트로트 황태자 김용빈, tvN 골든드라마 남자 주인공 발탁, 회당 출연료 8천만 원 돌파, 가요계에서 연기계로 인생 역전. 2025년 하반기 tvN의 기대작 골든드라마의 남자 주인공으로 전격 캐스팅된 가수 김용빈. 불과 2년 전만 해도 전국 각지의 트로트 무대에서 마이크를 잡던 그가 이제는 프라임타임 드라마의 얼굴로 안방극장에 서게 됐다. 특히 업계 관계자들을 경악하게 만든 건 회당 출연료가 8천만 원을 넘어섰다는 사실. 이는 신인 배우는 물론 웬만한 중견 스타들도 쉽게 넘지 못하는 금액이다. 드라마 제작을 총괄하는 PD는 첫 리딩 현장에서 이미 확신을 가졌다고 한다. 대본 리딩만으로도 몰입도가 장난 아니었어요. 특히 눈물이 흐르는 장면에서 카메라 뒤에 있던 스태프들까지 숨을 죽였습니다. 그는 울고 있었지만 우리 가슴이 아팠죠. 촬영 관계자에 따르면 김용빈은 데뷔작임에도 불구하고 감정 몰입 속도가 놀라울 정도로 빨랐고 감정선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려 주변 배우들마저 자극을 받았다고 한다. 김용빈의 연기 도전은 단순한 장르 확장이 아니다. 트로트 가수에서 배우로의 전환은 이미지 재창조이자 경력의 제2막을 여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과거 무대에서 노래로 관객을 울리고 웃겼던 그는 이제 스크린과 안방극장에서 표정과 눈빛만으로도 이야기를 전달하는 배우로 거듭나고 있다. 방송가와 광고업계는 벌써부터 그의 잠재력에 주목하고 있다. 한 드라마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은 연기력뿐 아니라 기존의 가수로서 쌓아온 팬덤이 탄탄하다. 이 결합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동시에 끌어올릴 수 있는 이상적인 조합이다. 그가 출연하는 회차는 곧 완판 회차가 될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골든드라마의 제작 발표 직후 드라마 공식 SNS 팔로워 수가 하루 만에 50만 명 증가했고 해외 팬 계정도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 팬덤 사랑비는 김용빈의 드라마 출연 소식에 대대적인 서포트를 준비 중이다. 일부 팬클럽은 촬영 현장에 간식차와 커피차를 보내고 있으며 방영 첫날에는 전국 주요 전광판 광고를 집행할 계획이다. 팬들은 무대 위의 용빈도 좋지만 드라마 속의 용빈은 또 다른 매력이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다. 첫째, 그는 성공한 가수라는 안정적인 위치를 내려놓고 새로운 영역에 뛰어들었다. 둘째, 그 도전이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첫 작품부터 주연 자리를 꿰찬 초유의 케이스라는 점이다. 셋째, 그의 연기는 기술적 완성도보다 진심에서 출발한다. 무대에서 수천 명의 관객을 울려온 경험이 카메라 앞에서도 고스란히 발휘되는 것이다. 트로트계의 황태자가 이제 드라마계의 황태자로 향하고 있다. 김용빈의 골든 드라마는 단순한 작품이 아니라 그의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황금문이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곧 무대 위에서나 스크린 속에서나 그가 왜 주인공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될 것이다.